안녕하세요. 필러 부작용을 전문적으로 진료하고 있는 최철 원장입니다. 오늘은 눈밑 부위에 필러 부작용으로 고생하시고 이 부위를 해결하고자 내원하신 분인데, 반드시 제거를 해야만 좋아지는 건 아니고 조직을 다시 돌려서 재건을 해서 모양을 회복시키는 게 굉장히 또 중요하다는 이런 내용을 오늘 좀 설명드리겠습니다. 이분은 20대 후반 여성분인데 눈밑이 이제 좀 고랑이 생겨서, 그래서 눈밑 패임이 좀 생기니까 이 부위에 콜라겐 유도하는 제품을 맞으셨어요. 2년 전에 콜라겐 유도하는 제품을 눈밑에 맞으셨는데, 이 부위가 딱딱해지다가 결절이 생기니까 이걸 해결하고자 히알라제 주사도 한 5번 이상 맞으셨고요. 그래도 해결이 안 되니까 절개 수술을 통해서 제거를 시도하셨는데, 한 번은 안쪽에 결막을 통해서 하셨고, 한 번은 진짜 하안검 수술 시도하셨는데, 두 번에 걸쳐서 이제 사이즈는 좀 줄었지만 결국은 완전히 재건되지 않았습니다. 초음파 사진을 보면 여전히 좀 검은 음영이 남아 있거든요. 그런데 이제 더 심각한 거는 그렇게 제거를 시도하고 나서 눈밑이 더 패이게 된 거죠. 그래서 이분이 참 낙담하시고 전문적으로 필러 부작용을 진료하고 있는 저희 병원에 내원하셨어요. 그래서 제가 여러 가지 촉진도 해보고 초음파 검사도 해보고 더 이상 제거를 한다고 해서 이득은 별로 없을 것 같고, 오히려 제거를 시도하면 조직이 더 나빠져서 모양이 더 나빠지기 때문에 조금 남아있다고 해서 그걸 제거하지 마시고 오히려 조직을 재건시켜서 조직을 회복시키면 훨씬 모양이 좋아질 것이다, 그렇게 권해서 핑거롤 시술을 권해드렸습니다. 근데 이분이 제거하러 왔는데 제거보다는 모양 회복을 위한 재건을 권하니까 상당히 참 고민을 많이 하셨어요. 저희가 이제 이런 재건 시술에 들어가기 앞서서 한번 사진을 찍어봤더니 실물도 그렇지만 이제 사진에서 보면 눈밑 패임이 심하시고요. 그 다음에 의외로 얼굴도 굉장히 좀 볼륨도 많이 없어 보이고, 특히 이제 입 주변이 이렇게 굉장히 굴곡이 생기셨는데, 결국 눈 밑에 콜라겐 유도 제품으로 인한 결절을 해결하려고 히알라제 주사를 5번 하다 보니까 이거는 히알루론산 필러가 아니기 때문에 전혀 효과가 없을 뿐더러 이 히알라제가 퍼지면서 얼굴에 있는 히알루론산을 다 손상시키니까 우리 몸의 조직이 굉장히 무너지는 겁니다. 그래서 눈밑 패임뿐만 아니고 입가까지 얼굴 전체가 볼륨도 줄고 굉장히 처짐이 생기고 굴곡이 생긴 것이죠. 그래서 이분이 슈링크 시술도 받으셨는데, 이런 슈링크, 울세라, 써마지, 올리지오 같이 열을 가하는 시술은 지금 히알라제로 인해서 조직이 손상돼 있는데 이런 열을 가하면 적절한 자극이 되는 게 아니고 오히려 더욱더 손상을 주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히알라제로 조직이 손상된 곳에 이런 열을 가하는 시술을 하시면 안 되는 것이죠. 그래서 열을 가해서 조직을 좋게 하는 게 아니고 열 없이 직류 전기 자극으로 히알루론산과 콜라겐을 다시 생성시켜서 조직을 재건하는 이런 시술이 핑거롤이라는 시술입니다. 그래서 이게 유럽의 이탈리아에서 개발된 건데, 백인들은 애당초가 조직이 약하기 때문에 이런 열이 없는 직류전기를 이용한 이런 시술이 개발된 것입니다. 근데 이런 직류전기에 의한 자극으로 조직을 재건시키지만 이것만 가지고는 좀 너무 손상이 심한 경우에는 부족해서 PRP라고 해서 그 사람의 혈액을 뽑아서 혈액에 있는 그 조직을 재생시키는 세포들을 모아서 핑거롤 시술과 같이 시행하게 되면 더 효과적으로 조직이 재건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분은 필러를 제거하는데 더 이상 하지 말고 제거해서 그 모양을 좋게 이렇게 하니까 좀 반신반의 하셨어요. 그런데 이제 1차 핑거롤 시술을 받고서 의외로 좀 호전이 보이니까 이제 좀 안정을 주시고 3차 진행하셨습니다. 시행 후 사진을 보면 눈밑과 입 아니지만 그래도 호전된 게 보이니까 이분이 마음을 놓으셨어요. 그래서 계속 진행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런 핑거롤 많이 망설이시면서 시작을 하게 됐고, 1차 후에 좀 효과가 보여 안심을 하셨는데요. 그래서 한 간격으로 세 번 쳐서 이런 핑거롤과 시술을 받고 나서 결과를 보면 눈밑 돼서 자연스럽게 볼륨도 생겼고 얼굴 전체 생기면서 팔자와 입가의 이런 굴곡이 아주 많이 호전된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좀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이분이 이제 눈밑의 어떤 그 필러로 인한 부작용을 제거하러 오셨지만 오히려 그 제가 제거하는 비너스 레이저를 이용한 이런 제거를 하면 조직이 더 손상되고 모양이 더 나빠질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제거는 피하고 조직을 다시 재건을 해서 이런 모양을 회복하는 이 시술로 권유해서 이렇게 시행해서 굉장히 좋은 결과가 나와서 만족하신 이런 케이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